I am Gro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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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am Groot.
2022년 8월 10일 디즈니 플러스를 통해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의 귀여운 마스코트 그루트의 오리지널 단편 애니메이션 시리즈가 공개됐습니다. 귀여움과 깜찍함으로 무장한 그루트의 이번 시리즈는 5편의 단편의 3분도 되지 않는 짧은 분량으로 이루어져 있어 가볍고 빠르게 시청하기 좋은데요. 약 15분의 분량으로 구성된 이번 시리즈만으로도 그루트에 대한 흥미로운 사실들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거두절미하고 바로 확인해보시죠. 아이엠 그루트의 시간대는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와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2 사이의 시간대로 시작됩니다. 아이엠 그루트의 1편에서 그루트가 화분에 심어져 있는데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에서 희생했던 그루트가 마지막 쿠키 영상에서 화분에 심어진 상태로 춤을 추며 끝났기 때문이죠. 2편에서 그루트는 작디작은 한 종족의 거주지를 발견하는데요. 그들에게 나뭇잎을 제공하려다 거주지와 함께 한 종족을 말살시키게 됩니다. 몰살인지 살아남았을지는 증거인멸하네요. 마지막 5편에서 스타로드의 가방과 부츠를 사용하는 그루트의 모습이 나오는데요. 스타로드의 가방은 스타로드가 지구에서 잡혀갔을 때 가지고 있던 가방이며 로켓 부츠는 전투에서 흔하게 사용했었죠. 3편의 스마트워치를 플래시로 사용하는 그루트. 하지만 작동이 되질 않자 힘으로 고치려 하는데요. 갑자기 나오는 이 음성.
Can't find any workout history.
바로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3부작을 맡은 감독 제임스 건의 목소리라고 합니다. 그루트가 드랙스 몰래 가져온 드랙스의 비누! 로켓이 비누를 들었을 때 붙어있는 저 드랙스의 털로 보이는, 아, 머리카락이구나. 아하하하, 그치? 아, 머리카락이지? 그루트의 목소리를 담당했던 빈 디젤. 그렇다면 그루트의 아이 목소리는 누가 맡았을까요? 네, 아이 목소리 또한 빈 디젤이 맡았습니다. 시즌1 제작과 함께 이미 시즌2 제작도 확정됐었습니다. 시즌2는 내년인 2023년에 공개될 예정이라고 하네요. 마지막 5편에서 1편에서의 희생 후 다시 태어난 그루트가 사고를 치면서까지 한 그림을 완성하는데요. 그 그림에는 바로 1편에서 희생하던 장면과 함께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의 가족들이 그려져 있었습니다. 뭉클한 장면이면서도 다시 태어난 그루트가 그 전에 있던 기억을 한다는 게 환생 같기도 하고 부활 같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아이엠 그루트의 흥미로운 사실들이었습니다. 영상은 재밌으셨나요? 메디25가 다뤘으면 하는 영화가 있다면 댓글을 통해 알려주시길 바랍니다. 메디25가 그 영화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생동성 시험 참여하고 사례비도 받아가는 플랫폼 메디25였습니다. 감사합니다.